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들어가신 이번 주간이 이제 고난주간인데, 이 고난주간과 여러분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또 하려고 하는데, 내가 평소에도 새벽 기도 안 하던 내가 꼭 이번 주간은 나와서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가? 그게 무슨 나하고 상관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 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고난주일에 맞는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십자가의 두 강도인데요. 오늘 이 영상에 본 영상의 핵심은 두 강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유명한 성화를 그리는 화가들 여러분 아실 겁니다. 누가 여러분 기억이 납니까? 저는 렘브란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화를 그렸는데 이 사람의 특징은 그 성화 특별히 유명해진 게 그 돌아온 탕자, 그 이제 성화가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돌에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 이런 장면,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고 외치는 그 군중들의 함성, 이런 것들을 성화로 만들어서 굉장히 유명해진 사람이에요. 근데 이 성화의 특징이 있어요. 그냥 보면은 모를 수 있는 건데 이 성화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에 함께 그 자기 자화상을 그림 안에 다 집어넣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외치는 그 자리에 자기의 얼굴을 집어넣었다고요. 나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는 표시인 거죠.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들고 그 죽어가는 장면에 함께 돌 던지는 그 자리에 스데반도 똑같이 스데반을 죽이는 그 장면에 자기의 자화상을 거기다 그려서 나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돌아온 탕자의 그 그림을 보면은 여러분 그 자화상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신 거나 그리고 성경의 이야기는 나와 전혀 관계없는 것이 아니라 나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그 신앙적인 고백을 거기에 담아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주간에 십자가를 생각하는 그 주간에 십자가가 나와 전혀 관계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바로 내가 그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여러분 그 유명한 화가 중에 미켈란젤로는 그 마찬가지로 렘브란트랑 마찬가지로 아주 유명한 그림 중에 하나가 최후의 심판이라는 그림이죠. 거기 보면은 그 아주 고통스러워하며 심판을 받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 앞 장면에 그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의 자화상을 거기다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화가들은 바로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 속에서 자기 자신을 대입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 이 죄 가운데 내가 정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그림을 통해서 드러낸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여러 인생의 종류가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인종도 다르고 또 국적도 다르고 살아가는 과정도 다르고 그렇지만 여러분, 성경에서 얘기하는 건 딱 두 종류로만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천국에 가는 사람과 지옥에 가는 사람 두 부류로 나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는 돈이 이 사람은 많은 사람, 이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한 사람, 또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저 사람은 가난한 사람, 이렇게 우리는 나눌 줄 모르지만, 그러나 성경에서는 바로 천국 가는 사람과 지옥 가는 사람 두 부류로 나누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또 우리의 인생의 길에는 여러 길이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영원한 축복을 받는 사람과 그리고 영원한 형벌을 받는 사람 두 길이 있다라고 성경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축복의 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천국의 길로 들어선 여러분들은 정말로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십자가의 바로 두 강도 이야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성경 모두의 이 강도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강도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행악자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죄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건을 다 표현하고 이름 각각 다르게 하고 있지만은 바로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두 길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성경으로 들어가서 한번 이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두 십자가의 강도 이야기를 32절과 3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고 같이 말씀을 다시 나누겠습니다. 시작. 다른 죄수 두 사람도 예수와 함께 처형장으로 끌려갔다. 그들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달고 그 죄수들도 그렇게 하였는데 한 사람 그의 오른쪽에 한 사람 그의 왼쪽에 달렸다. 여러분, 로마 시대잖아요. 그 당시에 이 십자가형은 가장 몸서리치는 그런 잔인한 처형 방식이었어요. 아무에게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노예들이나 그 로마라는 나라를 향해서 적대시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그 사람에게 바로 이런 처형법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절대로 나는 저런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고 양옆에 두 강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강도 두 사람의 죄인이 매달려 있었는데 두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극과 극으로 다르게 갈라졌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졌까요? 한 사람은 천국에 갔고 한 사람은 지옥에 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한 사람은 그래도 덜 죄를 지어서 그렇게 됐다고 성경은 얘기하지 않아요. 덜 뭐 이렇게 뭔가 뭘 선행을 안 했다 이런 얘기도 없어요. 단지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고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성경의 내용이 방대한 것 같아도 바로 이 두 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구원받지 못한 강도는 왜 구원을 못 받았는지 한번 첫 번째로 구원받지 못한 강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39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함께 달려있는 죄수 가운데 하나도 그를 모독하여 말하였다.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여라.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죄수는 어떻게 보면 자기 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대의 독립을 위해서 사실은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거든요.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또 가난한 사람들이 잘 살기 위해서, 병든 사람들이 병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행악자가 아니었다고요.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는 그런 거예요. 나는 죄인이 아니다는 거예요. 단지 시대를 잘못 탔고 로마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옆에 지금 초라하게 죽어가는 바로 자신을 메시아라고 얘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옆에 있는 거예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옆에 죽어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도 처음에는 혹시나 희망을 가졌을 수 모릅니다. 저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이고 메시아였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자기가 기대하는 방식의 메시아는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옆에서 죽어가고 있거든요. 어떻게 바로 메시아가 죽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한 거죠. 바로 이 구원받지 못한 강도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죽음의 순간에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다는 사실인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평생 동안 복음을 들었지만 그러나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목회하면서 깨닫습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이 구원받지 못한 이 강도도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믿지는 않지만 네가 그리스도라면 한번 구원해봐라, 막연한 기대로 믿지는 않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각종 여러 가지 이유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어떤 사람은 심장병으로, 어떤 사람은 뇌출혈에 죽기도 하고요, 사고가 나서 죽기도 하고, 예고 없이 죽어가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서서히 죽어가는 상황을 맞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맞이했을 때 여러분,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죽음의 때가 다가왔으니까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보라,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다. 너희가 내 음성이 들리면 너희들의 마음을 소프트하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소프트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내가 구원받는 강도의 자리에 섰으면 좋겠다, 이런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목회하는 인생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것은 평생을 술을 먹으며 사는 사람이었는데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그 사람은 그 술로 인한 병으로 죽어가는데 죽지 못하고 이렇게 참 아주 안타까운 가운데 있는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했지만은 그 몇 개 남지도 않는 그 이로 이를 득득 갈면서 결국은 죽어가는 순간이었어요. 왜 그랬을까? 죽어가는 그 순간에 지옥을 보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이 죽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단이 오랜 시간 동안에 그에게 계속해서 중독시켰을 거예요. 죄로 중독을 시키고 예수를 부인하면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 하루아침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구원받지 못한 강도를 통해서 깨닫는 것은 그가 예수님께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서 같이 죽음의 자리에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손을 내밀면 예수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순간에 있었지만은 그는 손 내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점이 어떤 겁니까? 어떤 사람은 기독교 가정에서 오랫동안 자라서 여러분 신앙을 듣고 복음을 듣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같이 교제하면서 살아가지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고 장로의 아들로 태어나고 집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들을 수 있는 환경 속에 살았지만 그러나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내 인생의 구주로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막연하게 그냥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구원받지 못한 강도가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교회를 다니면서 설교를 듣고 가슴에 감동이 있고, 그리고 어느 날은 아, 나도 회개를 하고 예수를 믿고 내가 천국에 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그것도 흐지부지해지면서 그냥 무관심한 상태로 마음이 냉랭해지고 식어져 버린 상태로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수정교회 다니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믿음이 좋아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신앙생활을 짧게 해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날 구원한 그 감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평생 복음을 듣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에게서 멀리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들려지면 여러분의 마음이 소프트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더 강팍해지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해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겠구나 하는 믿음이 여러분 안에 생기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여기 구원받지 못한 강도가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비꼬듯이 얘기했지만은 이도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믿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구원에 대해서 소망을 했지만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고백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는 그런 자리에 여러분 만약에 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상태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여러분 손을 내밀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구원받은 강도 이야기입니다. 똑같이 여러분 예수님의 양옆에 강도로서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근데 뭐가 다를까요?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 사람도 처음에는 첫 번째 구원받지 못한 강도처럼 예수님을 대해서 네가 그리스도냐라고 똑같이 욕했을 수도 있어요. 주변의 환경이 다 보면은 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고, 군병들이 신포도주를 갖다가 들어서 먹이면서 조롱을 하고 그런 자리에 여러분 있었던 것이죠. 메시아면은 어떻게 저렇게 뻘거벗겨서 저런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죠?
똑같은 자리에 그 자리에 있으면서 구원받지 못한 강도와 별 다른 생각 없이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한 가지 힌트를 제가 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버지, 저 사람들은 용서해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아마 이게 복음처럼 들렸을 수도 있어요. 아니, 어떻게 죽어가는 그 순간에 어떻게 저들을 용서해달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아마 그것이 복음처럼 들렸어요. 아, 저 사람은 다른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 바로 메시아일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받은 강도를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이 구원받은 강도의 첫 번째 마음에 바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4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다른 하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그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그럼 뭐야, 지금 두렵지 않느냐 얘기하는 자기 마음속에 지금 두려움이 생겼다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죽음의 자리에서 나에게 지금 엄청난 두려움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죄에 대한 두려움인 거예요. 죽음 뒤에 있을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 두려움이 종류가 다를 뿐입니다. 어떤 사람은 삶의 내 미래에 내가 가난해지면 어떨까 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내가 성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병들어 죽게 되면 어떻게 될까 하고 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의사를 찾아다니고 좋다는 것을 다 찾아다니면서 먹으면서 자기 건강관리를 하고 있지만 그 사람의 밑에 속에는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미래에 내가 사고 나면 어떻게 될까, 내 가족은 어떻게 될까 하면서 여러분 보험을 듭니다. 다 모든 것이 다 두려움에 기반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두려움의 근원이 어딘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 두려움의 근원은 바로 죄부터 나오는 거죠. 죄부터. 영원한 죄로 인한 영원한 형벌에 대한 두려움인 것이죠. 바로 여기 있는 이 구원받은 강도의 마음속에 복음이 심겨주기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내가 영원히 멸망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 두려움이 찾아온 거죠. 복음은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멀쩡히 살아가는 것 같고 그냥 별일 없이 그냥 잘 사는 것 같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저는 두려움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때 이 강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손길을 내밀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지금 많은 두려움이 있는데 그 두려움에 대한 근원이 여러분들이 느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겠다는 믿음이 여러분 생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구원받은 강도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이 인정됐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41절 같이 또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그의 마땅한 벌을 받고 있으니 당연하지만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일이 없다. 그리고 나서 그는 예수께 말하였다. 지금 구원받지 못한 다른 한편에 있는 강도를 향해서 우리가 저지른 죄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느냐. 너와 나는 그 죄 때문에 지금 여기에 지금 매달려서 죽어가고 있지만 그러나 옆에 있는 분은 다른 것 같다. 이 얘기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인정되어지는 것. 여러분, 바로 구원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내가 죄인인 것이 인정되는 것이에요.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또 설교도 듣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한 번도 내가 죄인이라는 걸 못 느꼈다. 또 내지는 내가 죄에 대해서 여러분 회개하면서 그리고 죄에 대한 돌이킴이 내 안에 한 번도 없었다. 그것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죄인이라는 것이 믿어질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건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서로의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가 죄인됨을 고백하는 공동체일 수도 있어요. 그 가운데 여러분 구원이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우리는 느껴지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거로만 여러분 된 것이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지만 이분은 죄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했어요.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는 분이다. 무결한 신분이다라는 것이죠. 바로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분인 것을 인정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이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를 고백했다는 거예요. 주로 고백했다는 거예요. 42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라고 얘기를 하죠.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이 나를 구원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죽어도 그 죽음 너머에 나를 인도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바로 믿음으로 고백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입으로 한 번도 고백한 적이 없고 내 죽음 뒤에 이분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할 분이라는 고백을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은 아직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하죠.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죠? 이것은 예수님이 구세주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나를 인도하실 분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일인 거예요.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기억해 주십시오. 이 강도의 고백은 여러분 구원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될 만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평생 동안 죄를 지면서 살았을지도 몰라요. 어떻게 보면 평생 못된 짓만 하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죽음의 그 순간에 바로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하고 지금 죽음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선한 일을 하고 많은 봉사를 하고 수고를 하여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구주이고 주인인 것이 믿어진 적이 없는 분들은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달마다 제가 예수 영접 모임을 하고 있어요. 예수 영접 모임을 하면은 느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그래도요, 저희 부모님이 장로님이고 집사님이었는데요. 그래도 저는 주일날이면 안 빠지고 교회 열심히 달리려고 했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의 구주이고 주인인 것이 고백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로마서 10장 9절에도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은 야, 하나님은 나를 굉장히 싫어하는가 보다. 응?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지옥으로 집어 던지려고 하시는 분 같다, 이런 느낌을 여러분 들으는 거예요. 그렇지 않. 나를 누구보다 더 좋아하시는 분이 여러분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다고 해준다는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고백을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지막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43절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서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가 사실은 왼쪽 오른쪽에 서 있는 강도 같은 인생이에요, 사실은. 그죠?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가까이 있다고 다 구원받은 인생은 아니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이 두 가지 갈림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인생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두 사람 강도 사이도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어요. 예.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고 나는 구원받을 수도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바로 예수 믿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가장 평생 동안 나랑 가장 가까운 사이에서 살아갔던 사람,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없이 그 길을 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고백을 하는 인생이 되도록 여러분 우리가 인도해 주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에 아직 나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들은 더 하나님 앞에 구원에 대한 확신을 얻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또 누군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람, 여러분 기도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치 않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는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1분 정도로 우리 침묵 가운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